저는 단적으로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요, 이거 완전히 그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이 존경하는 노무현 대통령을 그대로 따라하게 하고 있다. 노무현 흉내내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노무현 정치를 흉내내는 것은 매우 위험한 거 아닌가요? 노무현 정치가 성공했습니까? 실패한 정권이에요. 그것도 아주 수치스럽게. 명색이 대통령이 부엉이 바위로 가서 극단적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가 자기 마누라 권양숙 여사를 비롯한 자기 측근들이 검찰 조사를 받는 것에 상당한 압박을 느끼고 본인까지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조사받고 와서 바로 극단적 선택, 정말 충격적인 그런 일을 벌일 수밖에 없었던 정권이 노무현 정권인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노무현 아바타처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가면은요, 지금 여러분들 그 롱패딩을 입고 지금 조국과 이재명이 보이게 안 보이게 개딸과 대깨문이 대립각에 있는 거 아시죠? 그러나 윤석열 퇴진에는 한 목소리를 내자고 하죠. 5월 동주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이가 뭐라 그랬어요? 이재명 당에 대해서 불만과 볼멘소리를 하면서도 윤석열 퇴진에는 우리가 옷 두껍게 입고 거리로 나와서 2016년도 8년 전에 그 모습을 다시 보여주자. 조국이가 오늘 얘기했죠. 이거를 지금 용산 대통령실은 체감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렉카 유튜버들 몇 명은요, 윤석열을 지키자라고 하면서 8년 전 그때 그 장사를 그리워하는 거죠. 그때 좀 이 쩐들이 짭짤했거든요. 그때 나라가 뒤집어질까봐 무너질까봐 국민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비닐로 한 장씩 들고 나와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털어서 집회하고 또 그 당시에 뭐 으쌰으쌰 한다 그러면 다 밀어주고 그런 시대가 다시 도래되는 것을 예감하고 있나 봐요. 렉카 유튜버들은. 야, 이때다 한번 팔자 피자. 윤석열 팔이 한번 더 하자. 박근혜 팔이 2. 제가 얘기했죠. 윤석열 대통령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고. 마지막에 물에 빠졌을 때 손을 내밀고 건져줄 사람은 한동훈이밖에 없다. 제가 그렇게 극단적으로까지 표현을 했어요. 지금 눈과 귀가 가려져 있어요. 예? 윤석열 대통령이 그 지금 계속해서 폭로하고 있는 강혜경의 말대로 장님은 아니잖아요. 양쪽 눈에 시력 차이가 심한 부동시지 장님은 아니잖아요. 근데 왜 애써 일부러 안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못 보는 겁니까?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서 먹어봐야 되고 꼬집어봐야 하는 겁니까? 예? 죽어봐야 지옥 맛을 아는 건가? 제가 왜 노무현을 흉내내냐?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 개인적으로 볼 때 저도 그래요. 이심전심으로 생각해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의 욕심이 있어서 정치권에 뛰어들지 않았다라고 지난번 한양섭의 녹취록 폭로에서 후보 시절에 한 말이 있어요. 내가 대통령의 욕심이 있어서 대통령 하고 싶어서 그 귀찮은 대통령 하려고 여기 나온 게 아니다. 이 독선과 폭정에 좌파 정권을 멈춰 세우려고 한다. 문재인 정권을 멈추게 하려고 나왔다. 분명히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좋아요. 그런데 지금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 지금 하고 있지만 할 맛은 안 날 거예요. 사방팔방이 다 뚫려 있죠. 맨날 시끄럽죠. 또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냥 여사라고 마누라가 있지만 맨날 시끄럽죠. 솔직한 얘기로 개인 윤석열로서 무슨 대통령 할 맛 나겠습니까? 국민들로부터 대우를 받기를 해요. 맨날 도리도리 돼지 맨날 조롱이나 받고 할 맛 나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을 좀 충분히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냥 이런 것 같아요. 노무현처럼 하자. 2판 4판 아유, 야 니네 탄핵소추안 발의하고 본회의 통과시켜가지고 헌재에 탄핵 요구해라. 나는 어차피 헌재에서 탄핵이 인용이 안 될 거는 내가 뻔히 아니까 직무정지되어 있는 그동안 노무현처럼 책이나 좀 보고 있으란다. 그리고 그냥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직무대행 시키면 된다. 딱 노무현처럼 그만큼만 그냥 탄핵 소추돼서 본회의 통과돼서 헌재에서 재판하는 동안 그만큼만 딱 쉬고 싶다. 뭐 이런 건가 봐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거 아닌 다음에, 그런 거 아닌 다음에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대통령님의 속뜻을, 속내를 알 수가 없어요.